그래서 이, 이 상태에서 이제 기관들도 들어오는지 여부를 잘 봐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김상민 전략팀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셀트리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드번호 공육팔 이칠공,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육일 오후 두 시 이십삼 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어, 어떻게 보면 차트가 무너지긴 했죠. 뭐 연일 이제 뭐 키움증권의 어떤 리포트, 그리고 이제 공매도 이런 부분들이 이제 어 그리고 이제 뭐 시장 증시, 지금 약간 이제 코스피 지수를 한번 볼까요? 코스피 지수가 어떻게 보면 유의미한 요 구간인 이백사십일 선을 이탈하면서 오늘도 어, 어제에 이어서 추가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을 보면요, 뭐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외국인들이 매도하고 있고, 그나마 이제 기관들이 좀, 어, 매수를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 금융투자, 그렇죠. 금융투자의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이 되었고, 금융투자가 맞네요. 코스닥도 마찬가지. 금융투자 쪽에서 매수를 해주고 있다. 어쨌든 지금 우리 지수가, 어, 저점이 잡혔다라고 마-, 말씀드리기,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일봉상으로는 어, 그렇고 지금 육, 육십일선 부근에서 계속해서 공방을 벌여주고 있습니다. 요 라인에서 어느 정도 좀 이 육십일선 라인에서 좀 저, 어, 여기서 좀 잡아준다라고 하면 향후 이제 반등 확률이 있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대, 대외적인 이런 리스크들이 하나씩 좀 해소가 돼야 됩니다. 예를 들어 뭐, 어, 미국 그 디폴트의, 디폴트 우려에 대한 그런, 어, 불확실성 해소라든지 물가가 좀 잡힌다라든지 그런 부분들, 지금 원자재 가격들이 엄청나게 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뭐 기술주들, 뭐 성장주들 좀 다 하락하고 있죠. 자, 어쨌든 셀트리온도 지금 이제 삼형제 열흘새 이제 시총 십오조 원이 이제 증발했다고 합니다. 지금 뭐 이게 하락의 끝이 아닐 수도 있겠지만, 그런데 이제 가격적으로 봤을 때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좀 이제 메리트가 있는 구간에 왔습니다. 요때 이제, 어, 셀트리온이, 어, 지금 이때 지난 그 삼월, 이 지난해 삼월 삼십일일이죠. 어, 이때 이제 거의 상한가 가까이 찍고 그 다음날 뭐, 뭐가 있었죠? 그 다음날 이때 그게 있어요. 블록딜, 블록딜 이슈로 하락 이후에 요때, 어, 쭉, 쭉 올라왔었죠. 어. 그 근처까지 지금 내려왔습니다. 주가가.
매력적이죠, 어떻게 보면. 음. 어쨌든 뭐 여기서 물려 있거나 뭐 여기서 물려 계신 분들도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힘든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디서 이제 물을 탈, 탈 것인지 그 기로에 좀 있으신 것 같아요. 모르겠으면 그냥 분할 매수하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있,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구간은 가격적으로 어, 메리트는 있는 그런 구간입니다. 어, 지금 빠진다고 하더라도 십팔만 원. 그래서 뭐 지, 신규 매수로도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그거는 이제 참고를 해 주시고요. 지금 위에서 물려 계신 분들이 이제 추가 매수 타이밍을 이제 잡아야 되는데 어디서 잡아야 될 것이냐. 어, 그 이제 기로에 있습니다. 오늘 이제 외국인들이 좀 들어와 주네요. 역시 이제 메리트 있는 가격에 오니까 이렇게 들어와 줍니다. 그래서 이, 이 상태에서 이제 기관들도 들어오는지 여부를 잘 봐야 됩니다. 기관들이 아직까지는 안 들어와 주고 있어요. 조금 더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어, 애매하면 여기서 반등 나오면 어쩔 수 없고요. 조금 더 기다려 보면서 추이를, 어, 한번 더 보시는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이십일만 밑으로 오면 좋죠. 그래서 지금 이제 최근에 이제 공매도도, 어, 꽤나 이제 늘면서 이런 하락이 나온 것 같고, 뭐 지금 오늘 이제 들어오고 있는 이 물량이, 어, 숏 커버링 물량인지는, 어, 메릴린치인 걸로 봐서는 숏 커버링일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월봉상으로 이제 육십 일 이동 평균선까지 내려왔습니다. 여기서부터는 그래도 반등각을 충분히 노려볼 만한 그런 구간이 되겠어요. 여기서 추가 하락이 나온다라고 하면 볼린저 밴드 하단선 정도 볼 수가 있겠죠. 어, 여기 정도 한 십구만 원 정도, 십구만 원 정도. 어. 근데 웬만하면 여기를 좀 지지를 해줬으면 좋겠네요. 십만 천 원, 이십일, 이십일만 원 정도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어, 타이밍을 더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증시가 지수가 안 좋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하락이 더 나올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은 좀 참고를 하시면서 매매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어찌됐든 뭐 우리가 향후 좀 기대해 볼 만한 이슈는 이제 셀트리온의 어떤 렉키로나의 흡입 치료제 뭐 요런 부분들, 어, 어쨌든 경구용 지금 코로나십구 뭐, 어, 머크의 코로나십구 치료제가 이제 요 출시 기대감이 생기면서 사실 좀 어, 어떻게 보면 좀 위협을 주는 부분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뭐 여전히 렉키로나의 어떤 흡입 치료제나 뭐 이런 부분들이 잘 된다라고 하면 유럽, 미국 진출 기대감도 있는 거니까 어, 일단 그동안 이제 과대 낙폭 구간에서 어, 반등의 여지가 충분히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동안 이제 볼린저 밴드 하단선을 크게 이탈했던 적은 이제 삼월, 지난 이제 삼월이었죠. 코로나 때. 지금도 이제 마찬가지. 어떻게 보면 체감상으로 봤을 때 이때의 어, 하락보다 더합니다, 지금이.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하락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어, 상승의 폭도 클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오늘 어, 셀트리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네이버에서 에이피투자연구소라고 검색을 하시게 되면 저희 링크를 통해서 저희 홈페이지로 들어오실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이천이십일 무료 추천 종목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 저희 김용재 소장님의 무료 추천 종목을 여기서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무료 추천 종목은 하루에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추천이 나가고요. 어, 추천 종목 하시기 전에 읽어보셔야 할 사항들, 이 공지사항을 꼭 읽어보시고 임하시길 바랍니다. 자, 소장님께서 이제, 어, 전일 뉴욕 증시에 대해서 이제 브리핑 해주시고요. 어, 오전 아홉 시부터 해갖고 추천 종목이 나가게 됩니다. 어, 종목명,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손절가가 이제 제시가 되죠. 자, 무료 추천 종목 같은 경우는 회원가입을 하시지 않으셔도 받아보실 수 있겠고, 이렇게 상승하면 상승하는 대로 이렇게, 어, 리딩을, 자, 자, 뭐 손절가 꼭 지켜주시고요. 어, 무료 추천 종목 외에, 어, 또 이게 테마주 검색기라고 있습니다. 테마주 검색기. 지금 현재 이제 시장이 안 좋은데, 그래도 이제 먹을 만한 이제, 어, 구간은 역시 이제 테마주 이런 쪽을 조금 단기로 가져가시는 게 오히려 조금 이제 나은 것 같아요. 지수 관련주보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이제 테마를 이제, 어, 리스트를 좀 한눈에 보시고 싶으신 분들 테마주 검색기, 에이피 테마주 검색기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어, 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밖에 이제 저희, 어, 좀 브이아이피 관련해 갖고 이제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일팔삼삼에 육공일사로 연락 주시면, 어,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